내 사업 플랜.
Let's get it.
버블티 사업. 얼음은 less. 사이즈는 L 사이즈. 포인트는 <laughs> L 포인트. 인테리어는 레트로. 조명은 엘이디. 진동벨 번호는 줄서는 레이디들 경고음으로 안내하기. 컵 홀더. 응? 화장실. 감자탕도 팔린다고요? 오케이. 감자탕도 팔게요. 감자탕이랑 카페 코스. 막 그 소문 나는 거야. 어, 레이디들 사이에서 여기가 데이트 코스 그거다. 이러면서 <laughs> 그럼 나 진짜 사업 대박 나는 거 아니야? 참나. 저기 옆에 대하면서 손을 일자로. 감자탕 소차로 주세요. 오, 밥 묵을 때 김 일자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폰 카톡으로 마음에 드는 테이블 보내면 안 돼요. <laughs> 아니, 밥 먹으러 왔는데 왜 갑자기 벌써 그거 하냐고요. 삼 번 테이블 깍두기. 벨 누르면 띵동 레지. 레지라고 올리면 안 돼. 레, 이, 디 이래야 돼. 응.
잠깐만.
구독해.